안녕하세요, 지암입니다. 오늘은 센텀시티 인근의 분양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운천 사 구역 분양 이후 오랜만에 부산에서 진행하는 핫한 분양 소식인데요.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바로 센텀 아스트룸 에스케이뷰입니다. 센텀 이 지구 개발 소식으로 반여동과 재송동이 새롭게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반여 일 다시 일 구역인 센텀 케이씨씨가 성공적으로 분양을 마쳤는데요. 그 당시 해운대구 조정 해제와 함께 부산 부동산 열기가 달아오를 때쯤 분양했고, 또한 낮은 분양가로 육십칠 대 일이라는 높은 청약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이후 이천이십 년 삼월 동해선 부산 원동역 개통과 센텀 이 지구 그린벨트 해제 및 개발 계획 소식이 들려오면서 센텀 케이씨씨 또한 분양권 거래가 활발했습니다. 센텀 이 지구는 첨단 산업과 복합혁신시설을 갖춘 부산에서 미래 판교를 꿈꾸는 개발지역으로 이천이십칠 년 완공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호재와 더불어 왕자맨션 재건축 등 인근 천지개벽으로 개발이 예상되어 반여 센텀 에스케이뷰의 경쟁률은 매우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부산은 최근 가뭄에 콩나듯이 분양을 했고 팔십사 타입 기준 팔억이 넘는 높은 분양가에도 운천 사 구역의 청약은 흥했고 반여 센텀 에스케이뷰 또한 이 분위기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반여 센텀 에스케이뷰는 부산 해운대구 반여 일 동 천삼백사십구 번지 일 원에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팔 층의 에스케이건설에서 짓는 아파트입니다. 총 세대수는 칠백오십 세대이며 그중 일반 분양은 오백사십사 세대입니다. 오십구 타입 이백십구 세대, 칠십사 타입 이백일 세대, 팔십사 타입 백이십사 세대를 분양합니다. 반여 센텀 에스케이뷰의 분양은 사월 이십이일 금요일 입주자 모집 공고와 동시에 사이버 모델하우스, 견본주택이 사월 이십이일에 동시에 개관을 합니다. 반여 센텀 에스케이뷰 모델하우스의 위치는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해운대로 육십일 번 길 칠 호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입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교통입니다. 우선 이천이십 년에 개통한 동해선인 부산 원동역은 부산 부전역부터 현재는 울산 태화강역까지 이어져 있는데요. 태화강까지만 해도 울산 출퇴근자들에 의해 수요가 폭발하는 광역전철역인데요. 앞으로는 이 동해선이 신경주 포항을 지나 영덕, 삼척, 동해까지 이어질 예정이라 미래의 가치는 무궁무진한 역이라고 생각됩니다. 반대로는 부전역까지이기도 해서 해운대 서면 접근성도 아주 뛰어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가를 이용하면 원동 아이씨를 통해 번영로로 진입하여 위로는 정관신도시, 아래로는 문현동, 서면까지 닿아 있습니다. 수영강변을 따라서는 센텀시티 광안대로로 진입할 수 있으며 이십사 년 십일월 준공 예정인 센텀에서 만덕까지 지하로 이어주는 대심도 또한 센텀 및 반여동에서 서부산권까지 교통도 획기적으로 좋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여 센텀 에스케이뷰의 초등학교는 학구역상 무정초로 배정된다고 하는데 도보로는 약 육 분 정도 소요됩니다. 부산의 대표적인 부촌인 해운대구가 수요 대비 공급이 아주 부족한 실정으로 반여 센텀 에스케이뷰는 앞으로 더욱더 주목받아 높은 시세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 단지는 분양 이후 전매 제한이라 정확한 시세를 알 수 없겠지만요. 해운대구가 앞으로 오 년간은 대규모 분양은 없을 예정이어서 반여동의 입지는 더욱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위 아파트 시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천이십이 년 입주 예정인 반여 일 다시 일인 센텀 케이씨씨는 팔십사 타입 분양권 최고 팔억 육백삼십만 원까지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동네 가장 큰 아파트 단지로 입주 십오 년 차인 반여동 꿈의 그린은 최고 칠억 오천 정도의 거래가 되었네요. 이 일대의 신축 아파트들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하면 반여 센텀 에스케이뷰는 못해도 서른네 평 기준으로 팔억에서 구억 정도 선에는 거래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여 센텀 에스케이뷰의 예상 분양가는 평당 천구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요. 예상 분양가 천구백만 원으로 생각해 봤을 때 삼십사 평 기준 확장비 중도금 유이자 포함 육억 육천에서 칠억쯤 된다고 생각이 되는데 못해도 일억에서 이억 원의 프리미엄은 안고 그 이상으로 상승할 것 같습니다. 주위 재개발 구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구역은 반여 일 다시 일, 반여 일 다시 이, 반여 삼 구역, 반여 삼 다시 일 구역으로 나뉘며 총 삼천이백 세대의 신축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본 사업지인 반여 일 다시 이 왼쪽 편이 반여 삼 구역과 반여 삼 다시 일 구역으로 나뉘는데요. 왕자맨션, 반여 현대아파트가 포함된 구역이 반여 삼 다시 일 구역이고 현대그린, 삼익그린 아파트가 반여 삼 구역입니다. 원래는 반여 삼 구역으로 통합 추진하려고 했다가 사이좋게 이분의 일씩 구역이 나뉜 거라고 합니다. 현재 반여 삼 다시 일 구역은 현대건설이 시공사로 선정되었으며 힐스테이트 루센츠라는 이름으로 오백이십 세대의 아파트가 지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분양가가 얼마나 나올지 아직 알 수는 없지만 입지가 워낙 좋고 오백사십사 세대의 적은 세대로 분양으로 높은 청약 경쟁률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